아, 아들네 집에서 아들네 집에서 화장실 가.
큰아들 집에서.
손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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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우리 손자하고.
큰아들 집에서 그랬어.
그래 그
예, 상식이네 집에서.
네,
거기서 살아갔으니까. 김천집에서.
그래 손자 입고 식구 반갑다 원숭이.
저희 어머니. 아니, 없어요. 아, 그래요? 네네. 네네. 네, 성이에요. 아, 예, 예.
아, 네. 네. 요양원이고 그 옆에 또 요양원 또 있고 봉 봉 그 봉국동이라고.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줬는데 뭐 손이 커서 애를 먹지 말고 안고 뭐 이런 거. 그래 그래 나쁘진 않아요. 외숙모 전화를 번호가 없다 해갖고 그때 쉽게 탄대요. 엄마가 다쳐갖고 이렇게 타고 있다고 요양원에 있다고 하던데 하더라고.
나는 일차 탄다 하는 건 못 들어.
나
엄마가 아파가 그날 대구 와 있었겠다 좋겠는데 또 그 이튿날 내 조카가 전화 와가 온다 카대 우리 집에. 그래 나는 걸음도 걷고 안 갔다. 아이고 됐다 뭐.
나 내가 데리고 갔다.
그래 내가 이렇게 했어.
다쳐가지고.
너보고 뭐 막 여기 나랑 먹고 자고 좀 이따 가면 되겠다 이렇게 했어.
그게 많잖아. 내
근데 저래 먹고 자고 왜 하겠노? 내가 꼼짝 뭐 하노.
이거 찌개 찌개 하나 더도 내가 비빌게.
예. 진짜 건강할 때 와가 모이가 놀러도 좀 가고 하지.
아이, 그래서 일하러 댕겼네.
그러니까요.
아, 일 댕기네. 일.
맨날 맨날 일한다 하고 아 본다 하고.
그거 댕기다니 그랬어. 일에 오만 원 되겠잖아. 근데 뭐,
아, 제가 쓸게.
요 위에 올려가지고 가위로 딱 잘라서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.
제가 쓸게. 아유, 꼭 겁, 겁먹지 말고 드세요. 일단은 자, 먼저 드세요.
포크 하나 갖다 드릴까?
제가 먹어봐. 아니 아니요, 젓가락질 괜찮아요.
뭐, 뻥 뚫어.
완전히 고고식
이빨이 남아있다.
많이.
아유.
조금 찍어 먹어.
형모님, 이거 고기 맛 어때요? 여기 고기 맛.
어?
고기 맛이 어때요?
맛있다.
맛있다.
맛있어요.
응.
예.
연하고 맛있다.
부드러, 부드럽네.
부드러워요. 다음에 또 오고 싶죠?
비싸다.
응.
다음에 또 와서 내가 또 사드릴게.
어, 다음에 와 맛있게
예,
니 돈 잘 버나?
산다.
예, 예.
니 돈 잘 버나?
상식이가 잘 벌어.
당신.
<laughs>
당신 돈 벌 떼고 니는 모시고 댕기면 묵고 일하자.
예. 아이고.
그래 와, 오늘 같이 오지 와. 바쁘나?
상식이 바빠요.
응.
직원들도 많잖아, 상식이는.
이거
바쁜 게 좋은 거다.
어?
강남 한우 식육식당 영천에 외숙모님들하고 어머니하고 우리 크린보이 대표님하고 식당에서 맛있게 고기 먹고 있어요.
갖고 뭐라.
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